주제로는 비트코인 그리고 이더리움 이야기 함께 해보도록 할 텐데요. 이 미국 씨피아이를 앞두고 시장에서 긴장에 돌입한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비트코인 그리고 이더리움이 최근 반등 이후 핵심 가격 구간에서 이 움직임을 멈췄다, 이 숨고르기에 들어갔다라고 시장에서 보여졌는데요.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이 씨피아이를 발표를 앞두고서 이 투자자들의 경계심이 다시 한번 높아지고요. 또 시장 전반의 관망 기조가 뚜렷해진 모습이 보여졌습니다. 이 씨피아이가 어제 저녁에 발표가 됐고요. 이 시장에서는 위험자산 선호 심리가 드러나면서 비트코인 그리고 이더리움이 오르는 모습 현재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어제 기준 비트코인은 단기 급락 이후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하방이 제한된 모습이었지만요. 이 상승 흐름을 이어가기에는 오히려 힘이 부족하지 않았나 이렇게 시장이 바라봤습니다. 이 저가 매수세가 이어졌고요. 이 씨피아이를 앞두고서 어제는 적극적인 추격 매수는 오히려 자제됐다라고 보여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비트코인은 주요 지지선 그리고 저항선 사이에서 방향성을 정하지 못한 채 횡보 흐름이 보여지기도 했습니다. 이더리움은 역시 이 비교적 안정적인 흐름을 보였다라고 시장에서 분석을 하고 있는데요. 가격은 이 삼천백 선을 웃도는 수준을 유지를 하고 있지만 이 역시 뚜렷한 상승 모멘텀보다는 오히려 이 관망 심리가 시장을 지배하고 있다라는 평가가 나왔습니다. 특히 최근 레버리지 포지션을 줄이려는 움직임이 포착이 됐고요. 이 단기 변동성 확대에 대비하는 투자자들이 늘어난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번 주 이 디지털 자산 시장의 최대 변수는 단연 미국 씨피아이였습니다. 이 미국 노동통계국은 이십사일 날 이 미국 십이월 소비자 물가지수를 발표를 했는데요. 이 지표는 바로 연방준비제도의 통화정책 방향을 가늠하는 핵심 기준으로 꼽히게 됩니다. 이 씨피아이 결과에 따라서 국채 금리나 또 달러 인덱스가 움직이게 되고요. 결국에는 비트코인 그리고 이더리움을 포함한 위험자산 전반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쳐온 지수라고 보여집니다. 이 과거 사례를 살펴봤을 때 씨피아이가 시장 예상치를 웃돌 경우 이 금리 상승 그리고 달러 강세로 이어졌고요. 암호화폐 시장이 먼저 조정을 받는 흐름이 반복이 되어 왔습니다. 이 반대로 또 물가 압력이 완화된 수치가 나오게 된다면 금리 부담이 줄어들면서 비트코인 그리고 이더리움이 단기 반등을 시도하는 장면도 적지 않았고요. 그게 오늘날, 오늘 시장에 보여졌다라고 풀이가 됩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이 씨피아이가 중장기 추세를 결정하기보다는 단기 변동성의 이 강도를 키우는 역할에 그치는 경우가 많았다라고 살피고 있습니다. 이 물가 지표가 발표된 이후 이 레버리지 포지션이 빠르게 정리되고요. 또 급등락이 나타나는 패턴이 반복되어 왔다라고 풀이가 됩니다. 이 최근 비트코인이 주요 지지선 인근에서 머물고 있는 만큼 이 씨피아이 결과에 따라서 지지선 이탈이나 또 기술적 반등이 빠르게 이후에 전개될 가능성도 함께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 추가 변수들도 이제 시장에서 대기 중입니다. 이번 주 미국 상원에서는 디지털 자산 규제 체계를 정비하는 이 클래리티 법안에 대해서 논의가 예정이 되어 있고요. 또 관세를 둘러싼 미국 대법원의 판결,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의 추가 관세 발언 가능성도 이제 시장의 불확실성을 키우는 요소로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비트코인, 이더리움은 이제는 명확한 방향성을 드러내기보다는 핵심 가격대에서 균형을 맞추고 있다, 이렇게 풀이가 됩니다. 이 단기 방향성의 열쇠는 이 CPI 이후에 달려 있지만 그 이후에는 또 정책 그리고 정치적인 변수까지 함께 반영이 되면서 이번 주 더욱더 변동성이 확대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이렇게 시장이 보고 있습니다. 이번 주 암호화폐 시장, 비트코인 그리고 이더리움의 방향성 저희와 함께 체크해 보시길 바랍니다.